안녕하세요, 구로맘입니다. 오늘은 우엉을 이렇게 싱싱한 우엉이, 탐스러운 우엉이 났길래 이 우엉 새 뿌리를 가지고 맛있는 우엉채 조림을 한번 해보려고 우엉을 준비를 했는데요. 우엉이 너무 길어서 일단 절반을 자르고 이렇게 볼에다가 물을 준비하시고 우엉은 칼등으로 칼등으로 껍질을 이렇게 삭삭 벗겨줄 거예요. 필러기로 이 껍질을 벗기면 이 껍질 속에 영양성분이 많다고 하는데 이 껍질 속에 들어있는 영양성분까지 다 깎여 나가니까 이렇게 칼등으로 이렇게 살살살 긁으면 이 우엉이 연해서 껍질이 아주 잘 벗겨지거든요. 그 껍질을 보니까 이게 밑에서 위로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긁으시면 이 껍질이 잘 벗겨지거든요. 이렇게 바로 긁는 것보다 뿌리 쪽에서 위쪽으로 이렇게 칼등으로 껍질을 이렇게 살살살 벗겨주시면 아주 얇게 껍질이 이렇게 살살 벗겨지거든요. 그 우엉은 이렇게 껍질을 다 벗기셔가지고 이렇게 뿌리 쪽에서 요 머리 부분 쪽으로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삭삭 긁으면 껍질이 얇게 이렇게 잘 벗겨지니까 칼등으로 살살 이렇게 껍질을 깨끗이 벗겨서 준비를 해주세요. 이렇게 우엉 새 뿌리를 칼등으로 껍질을 삭삭 이렇게 긁어가면서 이 깨끗이 씻었거든요. 이렇게 씻어서 준비한 우엉은 이렇게 필, 필러기를 가지고 이 우엉을 이렇게 얇게 빚어주세요. 조금 길이가 있게 이렇게 칼로 썰지 마시고 필러기를 가지고 이렇게 우엉을 얇게 빚어주세요. 이렇게 얇게 우엉은 필러기로 빚으셔가지고 이거는 빚은 것처럼 얇게 또 이렇게 남았네요. 이렇게 남은 거는 이렇게 길이로 이렇게 정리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으셔가지고 아주 얇게 이거 아주 얇게 이렇게 채를 쳐주세요. 이렇게 필러기로 빚어서 이렇게 얇게 채를 써주면 이게 아주 부드럽고 쫄깃한 게 정말 맛있는 이 조리놓으면 우엉채 조림이 되거든요. 우엉채 세 뿌리는, 우엉뿌리 세 개는 이렇게 필러기로 빚어서 칼로 썰으시면 아무래도 이게 두께가 좀 두껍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딱 접으셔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얇게 다 썰어 주세요. 칼로 이렇게 썰어서 썰면 이런 두께가 나오지 않거든요. 이보다는 훨씬 더 두껍게 썰어지잖아요. 근데 필러기로 빚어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썰면 이렇게 가늘고 이쁜 채가 되니까 준비하신 우엉 세 뿌리는 모두 이렇게 가는 채썰기로 썰어서 준비를 해주세요. 이렇게 팬에 열이 오르면 식용유를 일단 이렇게 한 두 스푼 정도만 되게 둘러주세요. 이렇게 식용유를 둘러주시고 이렇게 아주 보드랍게 채쳐놓은 우엉 세 뿌리를 여기다 놓고 기름에다 일단 한번 볶아주세요. 이게 식용유에다가 조금 볶아주셔야 이 나중에 이 우엉채가 아주 쫀득하게 되거든요. 쫀득한 우엉채를 맛보시려고 하면 이 식용유에다가 우엉채를 한번 볶아주세요. 이 골고루 기름이 묻어지게. 불은 제가 지금 중불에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필러기로 빚어서 얇게 채를 썰어서 우엉조림을 해놓으면 이 아이들이 이게 부드럽고 쫄깃하고 맛있다고 너무 잘 먹거든요. 예, 칼로 썰이시면 이렇게 우엉채가 곱게 나오지를 않아요. 이렇게 기름이 우엉에 골고루 이렇게 묻어지면 여기에다가 이거는 매실청이에요. 매실청을 한 스푼, 이 두 스푼을 넣어주시고 진간장을 한 스푼, 진간장 두 스푼을 넣어주시고요. 여기다 이제 이건 올리고당이에요. 올리고당을 한 스푼, 두 스푼, 세 스푼, 굵은 우엉 뿌리 세 뿌리에 올리고당 네 스푼을 이렇게 넣으시고 물은 넣지 않습니다. 이 우엉이 익어지면 이 우엉 자체에서 채즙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물은 넣지 않으시고 이 상태로 졸여줄 건데요. 이렇게 양념이 고루 우엉채에 묻어지면 뚜껑을 닫고 이게 한번 푹 익어지도록 뚜껑을 닫고 졸여주세요. 이게 속이 들여다 보이는 이런 유리 뚜껑으로 이렇게 덮으시고 이게 어느 정도 졸여지는지 보일 수 있을 정도로 하시고 이게 한번 김이 올라서 익어질 때까지 일단 졸여주세요. 중간에 이렇게 졸여지고 있는데 물은 전혀 넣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우엉에서 야채즙이 나와서 이렇게 물이 많아졌죠. 이럴 때 한번 이렇게 뒤적여 주세요. 이렇게 간장 양념물이 고루 들도록 이렇게 뒤적여 주고 이렇게 국물이 흥덩하게 야채즙이 나왔을 이때에 이거는 굴소스예요. 굴소스를 계란 스푼에 한 스푼 이렇게 굴소스를 넣어서 이 야채즙이 나온 이 국물에 굴소스를 잘 풀어서, 근데 이 굴소스가 굉장히 짠 재료거든요. 식재료거든요. 그러니까 이 양념이 굉장히 짠 굴소스를 넣으실 때 이 한꺼번에 너무 많이 넣으시면 안 되고요. 이 정도 양이면 한 스푼 정도 하고 아까 진간장도 넣어줬기 때문에 굴소스는 한 스푼 정도만 넣어도 이게 간이 맞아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설탕을, 설탕을 이렇게 한 스푼만 넣어주세요. 그 설탕이 조금 들어가야 이 나중에 반들반들 윤이 나면서 쫀득쫀득해지니까 설탕 한 스푼을 이렇게 넣으시고, 이제 이 국물이 쫄아들면서 이 우엉이 채가 다 졸여질 때까지 이제 뚜껑을 닫고 한 번 더 졸여주세요. 이렇게 양념을 다 넣으신 상태에서 뚜껑을 닫고 이제 우엉채가 졸여지듯이 양념이 다 묻어들면서 우엉채가 졸여질 때까지 한 번 더 또 졸여주세요. 이렇게 뚜껑을 덮고 양념을 다 한 상태에서 이렇게 졸여줬더니 이렇게 색깔이 먹음직스럽게 변하면서 이렇게 졸여지고 있죠. 이럴 때 마지막에 올리고당이나 우리가 설탕을 넣었던 게 이렇게 거품이, 이 냄비 밑에 거품이 이렇게 바글바글 생길 때까지 이거를 졸여 주셔야 이거 쫄깃하면서 쫀득해지거든요.
이렇게 냄비 밑에 거품이 바글바글 일죠. 이렇게 양념물에서 이렇게 거품이 바글바글 일어야 이거 나중에 드시면 쫀득하고 쫄깃한 이런 부드러운 아주 맛있는 우엉조림을 드실 수가 있답니다. 이렇게 거품이 바글바글 끓어오를 이때쯤에 이제 국물이 없어졌죠. 지금 현재로는 국물이 이렇게 없어지고 거품이 이렇게 일 때에 이렇게 불을 꺼주시고요. 여기에다가 참기름을 이렇게 조금 둘러주시고, 이걸 아주 맛있게 드시려고 하면 후추를 조금 뿌려보세요. 후추를 조금 이렇게 톡톡톡 뿌려보세요. 이 조금 뿌린 후추 향이 정말 이 나중에 고급진 이런 이 우엉조림으로 만들어 주거든요. 거품이 일어나면서 국물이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불을 껐지만 이렇게 약간의 촉촉한 이런 국물이 나오잖아요. 너무 우엉조림이 국물이 많아도 안 되지만 이 정도로 해야 촉촉하니 그릇에 담아서 드실 때 맛이 있는 이런 우엉채 조림을 드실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이렇게 조리실 때 간을 보시고 마지막 간을 보시면 되는데, 이 우엉채 뿌리에 이 정도의 양념을 하니까 달짝하니 간간하니 너무 맛있게 지금 우엉채 조림이 되었거든요. 다른 양념이 더 필요하시다면 뭐 진간장을 조금 더 넣으시든지, 예, 짜지는 않거든요 지금. 이렇게 우엉조림이 또 너무 맛있게 졸여졌는데요. 이렇게 상위에 내기 전에 이 통깨를 이렇게 조금 뿌려서 이게 상위에 올려놓으면 이 쫄깃하고 부드러우니까 너무 잘 먹거든요, 가족들이. 여러분들도 응용, 영상 응용하셔서 이렇게 맛있게 한번 졸여보세요. 저는 구로맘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